저희 조이는 사실 업무할 때 보니까 계획 세우는 것부터 평소 생활까지 다 완전 J 성향 가지고 있잖아요. 평소에 그렇게 계획적으로 하는 행동이라던가 습관이 있다면 어떤 거 있어요?
제가 공적으로는 J 성향이긴 한데 사적으로는 P 성향도 있긴 하거든요. 주말에 집에만 누워있으니까 나태해지기도 하고 살짝 우울한 것 같기도 하는 기분이 좀 들 때가 있긴 해요. 그래서 그럴 때 제가 제 자신한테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하루 한번 뭐 고생했어 아니면 너 오늘 정말 이쁘다 약간 이런 식으로 칭찬 일기를 쓰는 걸 좀 습관화를 하고 있어요.
조이의 그 칭찬일기 저희 회사에서도 좀 도입을 했잖아요. 어쩌다가 회사에 도입 요청을 하게 된 거예요?
제가 스스로한테 칭찬 일기를 좀 시작하고 나서 그날 하루가 너무 힘이 나고 좋은 거예요. 내가 필요한 존재구나, 내가 어디선가는 쓸모있는 존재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칭찬 일기를 쓰니까 뭔가 자존감도 높아지는 것 같고 혼자 하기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와중에 저희 회사가 많이 바빠지기도 했고 다들 이제 정신없이 하루하루 보내다 보니까 서로한테 신경을 못 써주기 시작하면서 예민해지는 시기도 있는 것 같고 웃는 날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의견을 내봤더니 다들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해 주셔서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도 처음에 조이가 칭찬일기 스스로 칭찬한다고 했을 때 좀 웃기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했었는데, 저희가 사실 처음에는 좀 칭찬일기를 시작했지만 지금은 배려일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영상 처음 보는 분들은 칭찬일기랑 배려일기가 뭐가 다른지 모르실 것 같은데 조이가 좀 한번 설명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칭찬일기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오늘 하루 나 이런 거 칭찬해, 오늘 하루 이렇게 수고했어 하는 게 칭찬일기고요.
스스로 셀프 칭찬을 하는 거예요?
그쵸, 셀프 칭찬으로 하는 거고요. 엄청 사소해도 돼요. 잠을 푹 잔 내 자신 너무 칭찬해, 아니면은 뭐 오늘 지각 없이 회사에 출근한 내 자신 칭찬해, 약간 이렇게 사소한 것도 좋으니 셀프 칭찬을 하는 게 칭찬일기고요. 처음에는 자기 자신을 칭찬을 하다가 점점 이제 저희는 동료들을 칭찬하는 일기로 바꿔서 좀 진행을 해봤었어요.
그쵸. 근데 그때 좀 인상 깊었던 게 셀프 칭찬하라고 할 땐 정작 못하다가 또 남 칭찬하라고 하니까 칭찬할 거 막 계속 찾아서 칭찬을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때 분위기 되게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했던 게 저희 배려일기인데, 배려일기는 이제 서로 포스트잇에 동료를 위해 어떤 걸 도와줬는지, 회사에 기여한 일, 이런 느낌으로 스스로 배려했던 내용을 쓰는 게 배려일기였어요. 제가 한번 하루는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야근할 각오로 이제 출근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팀원들이 퇴근하기 전에 혹시 오늘 일 많이 남았냐 이런 거 도와줄까요? 막 이렇게 물어봐 주셔가지고 그날 좀 생각보다 일찍 집에 갔던 기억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함으로써 동료들한테는 아, 나 덕분에 동료가 이런 일을 해냈구나 하면서 이제 뿌듯해할 수 있는 그런 일기가 저희 배려일기입니다.
실제로 막 칭찬일기도 해보고 배려일기도 해보고 정말 사소한 문화인데 하고 나서 정작 저희 분위기가 되게 많이 좋아져가지고 고객사에서도 어떻게 하면 팀워크가 좀 좋아질 수 있을지 가끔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칭찬일기 한번 해보셔라, 배려일기 한번 해보셔라 라고 하면서 얘기 드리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희의 이런 아이디어들 사내에 도입하고 나서 저희도 분위기 좋아진 것처럼 좋은 아이디어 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일도 좀 중요하지만 동료들끼리의 분위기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팀원들이 스트레스 좀 덜 받으면서 웃으면서 같이 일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